제가 오늘 들고 온 비디오는 한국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멜로 영화 중 하나이며 한국 멜로의 걸작인 바로 이 영화 8월의 크리스마스입니다. 8월의 크리스마스 죽이죠. 여기 석규형, 그리고 심은하. 와, 심은하 진짜 이뻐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했던 배우였습니다. 8월의 크리스마스는 1998년에 개봉한 영화로 한국 멜로 영화의 정수를 보여줬던 감성 멜로의 걸작입니다. 허진호 감독님은 이 작품으로 멜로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일상 속에서 피어나는 작은 떨림을 섬세하게 포착하며 일본 영화의 미니멀리즘과 리얼리즘을 차용해 깊이를 더했습니다. 극적인 스토리는 없지만 일상에서의 잔잔한 파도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시한부를 앞둔 주인공을 보면 한국 신파 영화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표현 방식에 있어 인물들의 감정을 오버하지 않고 담담하게 그려내는 솜씨가 일품이었습니다. 8월의 크리스마스 진짜 정말 강추드립니다.